자, 이어서 이번에는 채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채끝살 뭐 이렇게 표현을 하죠. 채끝 또는 채끝 등심 이렇게 표현하는 채끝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되죠. 어떻게? 이 lumbar vertebrae다 이 말이죠. Lumbar. 그러니까 허리 부분에, 사람의 허리 부분에 있는 요 근육을 우리가 빼서 이렇게 잘라 먹는다는 겁니다. 바로 사람의 허리 부분, 요추 부분에 해당하는 근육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채끝을 이 고시에 따라서 정리해 보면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얘기가 있어요. 근데 하여튼 아까 그 그림에 보여드렸듯이 lumbar vertebrae 허리다, 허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요거 뭐 천천히 읽어보셔도 좋고요. 뭐 장골 상단에 배 바깥 경사근이 포함되어 절단하며, 근데 요 말을 하나 기억해 놓으시죠. 배 바깥 경사근, 외복사근이 포함되도록. 이것도 원래는 배에 있는 근육이에요. 외복사근이라는 건 배 옆에 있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외복사근, 내복사근, 그 다음에 평행하게 하는 transverse가 있는데, 하여튼 그 옆구리 부분인데 이 근이 외복사근이 포함되도록 한다. 이게 이제 여기 정의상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선단, 뭐 절단 분리를 제거한다. 근데 여기서 외복사근이 포함된다. 요거 하나 기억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 채끝살에는 근육은 도대체 뭘로 이루어졌느냐. 허리 최장근, longissimus, 그 다음에 장골 늑골근, 장늑근, 그 다음에 multifidus 다혈근, 이거는 iliocostalis, 그 다음에 다혈근, multifidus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세 개의 근육이 있다 하는 것 정도만 잠깐 기억해 놓으시고요. 왜? 저기 intrinsic deep muscle을 설명드릴 때 여기 말씀드렸죠. 이제 하단으로 내려가니까 longissimus랑 iliocostalis가 주를 이룬다. 주를 이루고, 그 다음에 이제 deep layer에도 다 이것도 포함되어 있죠. Semispinalis. 근데 이것들은 너무 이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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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작아지고, 그래서 longissimus, iliocostalis, 특히 multifidus 정도가 약간의 구별이 되더라는 건데, 사실 요거 보고 있으면, 요 그림 보시면 요게 채끝이거든요. 이제 L1에서부터 L6까지 이렇게 있는 건데, 요거 사실 muscle fiber 이렇게 보면요, 구분이 잘 안 가요. 구분이 거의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지방 덩어리 뭐 근막 좀 살살 예쁘게 제거하고 나면 그래도 구분이 잘 안 가요. 그래서 이게 채끝 정도 오게 되면요, 이렇게 잘라서 단면을 보게 되면 그냥 고기 한 판이에요. 고기 덩어리 하나. 솔직히 말하면 고기 덩어리 하나입니다. 여기서 뭐가 갈라져 있거나 이런 거 안 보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채끝 또는 채끝 등심 또는 채끝살이라고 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채끝에 대해서 이제 도식화해서 말씀드리면 항상 말씀드리듯이 앞면에서 정면에서 본다, 왼쪽을 기준으로 한다 하는 거고요. 채끝살은 이 lumbar vertebrae 허리 부분에 해당한다. 그래서 허리가 1번에서 6번까지 있다. 소한테는 사람하고는 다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어느 부위냐 그러면 이제 lumbar vertebrae가 있다고 그러면 요추가 있다고 그러면 소한테는 이게 굉장히 큽니다. Transverse process가. 물론 당연히 spinous process도 엄청 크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여기 이제 노란, 아니 여기 녹색 부분이 이제 이 채끝살이 되는데 이 채끝살도 굉장히 큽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lumbar vertebrae의 transverse process와 spinous process는 그 위에 얹혀져 있는 부분이다. Lumbar입니다. Lumbar. 요 위에 흉추 부분에서 얹혀져 있던 거는 등심이라고 불렀던 거죠. 근데 여기 요추 부분에 위에 얹혀져 있는 거는 바로 이게 채끝살이 된다. 그래서 이것도 마치 비행기의 날개에 이렇게 얹혀져 있는 것 같다. 이게 spinous 극돌기, 이게 횡돌기가 되겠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런 그림에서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을까? 이거 보면 요게 이제 립이니까, 갈비뼈니까 여기까지가 흉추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1, 2, 3, 4, 5, 6. 요게 소의 이제 요추가 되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횡돌기가 굉장히 크게 발달해 있어요. 요 위에 가서 얹혀져 있다 이거죠. 요 위에 가서 이렇게 얹혀진 고기, 얹혀진 근육, 그것만을 우리가 쏙 빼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썰어서 먹는다. 이게 바로 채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한테 있어서는 어느 부위가 되죠? 이분 또 나오셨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허리니까 여기서부터 아마 요 부분 정도, 요 부분이 이게 사람한테 있어서는 채끝에 해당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채끝 등심, 채끝살, 채끝을 보게 되면 뭐 영어 표현으로는 loin이란 말을 많이 들어갑니다. Loin, loin, 그리고 loin. 그러니까 허리라는 뜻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말처럼 채를 맞는다. 뭐 이렇게 뭡니까? 올라타서 이래 이래 할 때 <laughs> 채찍을 맞는다. 그래서 이제 strip loin 또는 sirloin 이렇게도 부르기도 하고요. 또 특히 T-bone을 지칭할 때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그때는 short loin이라고도 지칭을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요추 1번에서부터 6번이다. 그리고 이런 이 strip loin, sirloin, short loin 뭐 이런 게 명칭이 이게 굉장히 바뀌어요. 말씀드린 대로 뭐 영연방 국가, 미국, 캐나다 또 뭐 이게 국가마다 같은 영어를 쓰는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이름이 다 혼용해서 쓰기 때문에 어느 뭐 하나라고는 얘기를 말씀드리기가 힘든데 어쨌든 저는 그냥 미국식 소고기를 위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림이 다시 나오게 되는데 이제 뭐 좀 이해가 다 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이 부분이 등심이고 여기서 또 채끝이다. 그 안쪽에 있는 게 이제 안심이다 이런 건데 이게 이제 뭐 어느 대형 마트에서 파는 거 초이스 등급, <laughs> 초이스 등급에 이제 덩어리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보면은 이렇게 이 덩어리 큰 덩어리예요. 큰 덩어리고 여기 이렇게 자국이 난 게 뭐냐면 이 자국이 이제 횡돌기에 배겨 있던 자국입니다. Transverse process를 그걸 갖다 이렇게 다 빼낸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뭐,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국이 나죠. Transverse process가 이렇게 배겨 있었으니까 거기서부터 요 고기만 쏙 빼는 게 바로 이제 채끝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언급하면 바로 이 부분이 이제 채끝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아까 말했던 그 큰 채끝을 갖다가 이제 <laughs> 오픈하게 되면 이런 형국이 되는데, 이게 이제 썰어서 보면요, 이런 단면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좀 다 하나의 근육처럼 보여요. 요거 조금 다른 듯하게 보이는데, 그거 말고는 일체가 되어 있어서 longissimus랑 iliocostalis랑 다 섞여 있는 듯한, 확연하게 뭔가 구분이 안 된다. 그래서 그냥 한 덩어리 고기처럼 뭐 보이죠. 근데 대개는 이렇게 좀 삼각형 모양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삼각형이야? 그럼 이렇게 삼각형. 응? 이렇게 삼각형. 자, 그래서 썰어 놓게 되면 이런 식이 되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New York Strip이라고 부른다고 그랬는데, 왜 New York Strip이라고 그러냐면, 여기 이제 미국 지도를 보면 이게 뉴욕주예요. 뉴욕주 생긴 게 이렇게 생겼잖아. 어떻게 삼각형. 그때 이렇게 조금 튀어나오긴 했지만, 그래서 이제 New York Strip이라고 부르는 게, 뉴욕 시티가 아니라, 뉴욕주를 얘기할 때, 그래서 이게 이제 New York Strip이라고 부르는 거, 이분이 바로 채끝살입니다. 채끝살도 상당히 뭐 저는 좋아하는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등심은 오히려 기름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그 기름 다 제거하고 뭐하고 못하고 별로 살을 못 취하게 되는데, 예, 채끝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대개가 다 근육입니다. 기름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는 <laughs> 근육을 고기가 많으니까 <laughs> 왜 없이 사니까. <laughs> 자, 이분하고 또 이 여성분이 또 나오셨는데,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등심의 전체적인 윤곽이 이제 다 나오게 됩니다. 이 사진은 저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고, 이젠 trapezius가 있고 latissimus dorsi가 있고, 그거는 다 팔을 붙이기 위한 거다. 팔을 붙이기 위한 거다. 크게. 그 다음에 요 밑에 가서 이렇게 튜브처럼 크게 내려가는, 오, 이렇게 있는 거, 요 부분, 요 튜브처럼 요렇게 있는 큰 부분, 이 부분이 바로 이 등심이 된다. 이렇게 보겠죠. 이 여성분한테도, 죄송합니다. 요 부분이 왼쪽 등심이 되고, 요 부분이 이제 오른쪽 등심이 되겠습니다. 요거, 그래서 이거 어느 레벨에서 잘라 먹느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좀 깨끗하게 하고서 보면 이제 눈에 들어오시죠. 요 부분하고 여기 튜브처럼 지나가잖아, 두 개가. 진짜 김밥말이처럼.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 부분이, 아, 소한테서는 등심이었구나. 우리가 사먹는 등심이었구나 하면서 이렇게, 등심을 이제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야, 특히 이제 그 외국 소들 보게 되면 좀 무섭게 생겼는데, 그 미국 소는 막 또 얼룩이 소도 있고 그러잖아요. 아니죠. 젖소 말고, 어우, 좀 심하게 무섭게 생겼던데. 근데 이제 동남아를 좀 제가 좀 몇 번 다녀보니까 동남아 쪽에는 우리 이렇게 한우랑 비슷한 친구들이 좀 꽤 있더구만요. 물론 물소도 있지만, 근데 한우랑 똑같은 친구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참 우리 한우가 좀 독특한 좀 종자인 거는 같아요.